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거두리 토지 전입니다. 감정가가 삼억 천육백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오천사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두 필지이고 합쳐서 오백오십팔 평 정도 나오는 토지입니다. 이 근처 토지가 몇 개가 같이 나오고 있는데 다들 반값으로 떨어진 상태라서 농사 지으시고 하실 분은 가깝게 같이 지으시기 좋을 토지이고 토지연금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본건이 있는 곳은 농지가 많은 곳이긴 하지만 바로 옆으로는 거두 농공단지가 있고 다른 한쪽으로는 마을이 있는데 경치도 좋고 햇살도 잘 들고 해서 전원주택이 많은 곳입니다. 또한 강원도청 이전 계획이 있는 고은리 옆쪽이라서 나중에 시세 상승도 기대해 볼만한 곳이죠. 싸게 반 가격에 사서 농지연금은 시세대로 받고 나중에 시세 오르면 더 혜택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아쉽지만 길이 바로 연결되는 곳이 없어 맹지이고 근처까지는 길이 있으니 그쪽을 통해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주세요. 그럼 경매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사 타경 육칠팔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가 나왔고 다 비슷비슷한 위치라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번에 일 번 물건 추천드립니다. 소재지는 춘천시 동내면 거두리 이사팔, 이사칠 두 필지이고요. 감정가 삼억 천만 원이 넘었었고 이번 입찰가 반값인 일억 오천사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합치게 되면 오백오십팔 평 정도 나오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 맹지라는 거, 그리고 농취증 필요하다는 거 체크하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근저당 이후에 소유권 임의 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대차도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본건 토지이고 이 옆쪽으로 토지가 한 필지가 조금 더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본건 평당가가 오십오만 원 정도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 이 아래쪽에도 구십팔만 원, 위쪽으로도 팔십삼만 원 정도이고, 어, 가격적인 게 이쪽이 마을하고 그리고 전원주택들이 많은 곳이라서 그렇게 많이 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 오십오만 원 정도의 감정가도 어느 정도 적당한 금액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반값이 안 돼서 한 삼십만 원 선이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습니다. 요쪽하고 요쪽하고 요쪽이 토지가 나온 세, 세 곳이라서 만약에 다 매입을 한다면 농사 짓기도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쪽 길로 통해서 맹지이긴 하지만 길을 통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본건이고요. 여기 한 필지, 여기 옆에 한 필지가 있습니다. 이쪽은 보시면 이렇게 농지가 쭉 이어지는 곳이고, 이 옆쪽으로는 산이 있는 대룡산 자락에서 내려오는 그 임야지대 끝쪽 부분입니다. 그래서 살짝 이쪽은 경사가 있지만 이쪽부터는 경사가 점점 낮아지고 이 아래쪽은 거의 경사가 아주 낮은 정도의 평탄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이쪽은 농지를 이루면서 경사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요 평지 쪽보다는 요쪽은 좀 임야에 가까운 부분들이 있어서 살짝 경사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걸 잘 활용하기에도 더 햇살도 잘 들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옆쪽으로 거둔 농공단지가 크게 있는데 농공단지에서 공해물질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제조업체이기 때문에 어, 상관은 없고요. 더군다나 요 반대쪽은 조용한 그런 전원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쁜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오고 카페 그리고 식당 그런 것들도 많이 들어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 고운리는 춘천고속도로 아이씨에서 바로 옆쪽이고, 이쪽이 강원 도청 예정지이기 때문에 이쪽이 도청이 들어오고 하면 지금도 많이 발전하고 비싸지고 있는 땅값들이 점점 더 가깝기 때문에 오를 것이고, 그러다 보면 시세 상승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도 반값에 낙찰을 받고 토지연금으로 거의 시세대로 연금도 받으면서 나중에 팔 때 아니면은 나중에 처리를 할 때는 시세가 다른 곳보다 많이 상승한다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염두에 둔다면 상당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접근도 이 외곽도로를 통해서 이동을 바로 할 수 있고 교통이 막히는 곳이 아니라서 편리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춘천 전체에서는 동쪽이라고 볼 수 있고 요쪽에 대룡산 그 아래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춘천의 유명한 닭갈비집, 소양강 아래쪽의 닭갈비집에서 춘천 아이씨를 타고 외지분들이 많이 이동을 하고 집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가는 길 쪽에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쪽에도 카페거리가 유명하고 이쪽에 카페와 베이커리 등이 유명한 그런 집들이 있는 게 이 길을 따라서 관광객들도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춘천 내수시장과 관광객들을 둘 다 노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이쪽이 비싸지는 그런 곳인데, 지금도 농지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쪽이 계속 개발이 된다면 시세 상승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누릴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동내면 거두리 이사팔, 이사칠 저 위에 있는 필지고, 하나는 거두리 이사공 이 위쪽에 조금 더 올라가는 곳이고, 하나는 거두리 이사오 요 위쪽으로 올라가는 곳입니다. 이쪽은 저 위쪽 대룡산 자락에서 내려오는 그 꼴짜기 아래쪽이고 거의 끝쪽이기 때문에 약한 경사를 이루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드론 촬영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은 쭉 농지를 이루고 있고, 그 농지를 위로 더 올라가서 있는 농지들이고, 이쪽과 조금 경사면을 이루는 이쪽에 있습니다. 요 경사면 반대쪽에는 마을로 이어지면서 전원주택들이 크게 지어지고 예쁜 주택들이 많이 있고, 그 조금 더 앞쪽으로는 산천리 고운리라고 해서 도청 소재지가 들어올 곳이라 이쪽으로는 좀 더 개발이 계속 카페라든가 음식점, 베이커리 그런 것들이 들어오는 어, 좀 조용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집들도 예쁘고 이 산세에서 내려오는 그런 경치도 좋기 때문에 어, 전원주택 같은 그런 쪽이 많이 있는 곳인데, 이쪽은 그 꼴짜기 주변으로 농지들로 이루어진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끝으로 오면 이렇게 포장도로 쪽으로 끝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딱 멈추게 되고, 어, 차 한 대 정도 세울 수 있는 공간과 이런 식으로 구거와 그런 쪽으로 이어지고, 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흙길로 이어지는 곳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경사진 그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도로 쪽은 끝이 나게 되기 때문에 그 위쪽으로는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요쪽도 지금 작물들을 키우고 있지를 않아서 지금 보게 되면 거의 풀들만 자라 있는 상태입니다. 요, 요 나무들 있는 그 뒤쪽으로 풀들만 자라 있는 그런 곳인데, 그래도 거의 평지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데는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대신 이쪽은 주택을 짓기에는 아직은 도로라든가 그런 사정들이 조금 발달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점을 볼 수 있겠습니다. 저 바로 옆쪽으로 거두리 농공단지가 있는데 그쪽 옆쪽으로 해서 크게 형성된 그런 꼴짜기 사이에 있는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